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BMW G G20 3 Series 삼이공 디의 기본 모델이에요. 기본 모델을 시승을 하기 전에 전면 모습이랑 안에 운전석에 타서 어떤 모습인가 그걸 한번 살펴보고요. 주행을 하고 뒷좌석 리뷰를 하고 트렁크를 살펴보고 그런 식으로 방향을 좀 바꿔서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MW G G20 삼 시리즈의 라인업이 세 가지가 있는데 M 스포츠 패키지와 일반 모델과 럭셔리 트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삼이공 디와 삼삼공 아이가 나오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이공 디의 기본 모델입니다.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 프론트 범퍼의 디자인하고 kidney grille의 차이가 있는데 kidney grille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롬 테두리가 들어가 있지만 가운데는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kidney grille이 항상 열려있던 그 타입에서 지금 G body부터 필요에 따라서 열렸다가 닫혔다가 이제 자유자재로 자동차에서 자동으로 이제 공기 저항 계수를 낮추기 위해서 kidney grille은 항상 닫혀 있습니다. 닫혀 있다가 흡기가 필요할 때 열려서 빨아들이고 다시 필요 없을 땐 닫아주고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바뀌었기 때문에 비엠더블유의 디자인의 변화, 가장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kidney grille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헤드라이트나 전반적인 룩이 누가 봐도 멀리서 봐도 그냥 비엠더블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헤드라이트가 이노베이션 패키지를 선택을 하지 않으면 레이저 라이트가 빠져 있고 그냥 엘이디 헤드라이트인데 기존 모델 대비 생각을 해보면 기존 모델은 이제 제논 라이트였거든요. 그것을 생각을 한다 그러면 레이저 라이트를 제외하고 엘이디 라이트만 들어가도 굉장히 훌륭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데이라이트, 주간 주행 등 디자인이 조금 변화가 되었어요. 예전에는 모두 다 이제 원형 타입이나 밑에서 이제 디귿자 타입으로 주간 주행등이 켜졌다 그러면 지금 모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된 차량은 디귿자와 비슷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켜지는데 일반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된 차량은 밑에 눈물식으로, 눈물만 흘려진 식으로 일자 형태의 주간 주행등이 켜져 있습니다. 그 부분의 차이점이 있고요. M 스포츠 패키지와 럭셔리 트림과 기본 모델의 프론트 범퍼 차이가 있는데 이 부분이나 이런 디테일한 부품들 퀄리티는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진 것 같고 전면부 모습에서 봤을 때도 이런 그 밑에 있는 플라스틱이나 이런 질감을 봤을 때 기존 삼 시리즈 대비는 꽤나 괜찮아진 모습입니다. 꽤나 괜찮아진 모습인데 음, 전반적으로 전면을 쫙 살펴봤을 때 디자인을 보면 음, 제가 이미지 리뷰를 했을 때처럼 오 시리즈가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차가 전반적으로 커지긴 했는데 전면부에서 봤을 때 그래도 삼 시리즈 사이즈의 기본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동급 차량 대비는 조금 넓어 보이는 편이긴 한데 재규어 엑스이 같은 모델이 오히려 전면부에선 더 커 보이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앞좌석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어요. 실내로 들어왔는데 와, 이 인테리어가 보여지는 이 부분은 기존 에프 삼십 대비 G 이십 삼 시리즈가 얼마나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었나를 그냥 어, 비엠더블유 관심이 없던 사람이 봐도 느껴질 정도의 퀄리티인데요. 대시보드에 센사텍 가죽 대시보드가 마감되어 있는 차량을 본다고 하면 지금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이 훨씬 강할 것 같은데, 지금 이 차량은 기본 모델이죠. 기본 모델에도 이 나파 가죽으로 마감된 스티어링 휠 질감, 이 질감하고 크락션 부분이 원래는 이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플라스틱 질감 같은 좀 많이 좀 저렴해 보이는 그런 크락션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이 차량은 디자인도 이렇게 딱 각이 진 게 좀 이쁘게 생겼고요. 여기가 가죽이 아닌데도 플라스틱 질감이 굉장히 미끌미끌 매끈매끈합니다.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에 있는 버튼, 버튼으로 크루즈 컨트롤을 사용을 하고 음량을 낮추고 에이치유디를 통해서 노래 목록을 제어하고 보이스 컨트롤, 전화 통화 뭐 이런 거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 이 버튼을 누르는 이 질감 느낌이 오 상당히 괜찮아요. 이게 비엠더블유 부품 같지가 않습니다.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그리고 전면부에 있는 버튼들 중에 좌측편에 있는 헤드라이트를 켜고 끄는 이 버튼을 봤을 때도 뭔가 로터리 타입이 앞으로 좀 불룩 튀어나와 있어서 뭐 이렇게 허벅지가 닿게 운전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걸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일반 버튼형으로 바뀌면서 그런 공간적인 부분에서 좀 유리해졌다고 볼 수가 있고요. 버튼 소리. 그리고 좌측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원래는 폭스바겐 같은 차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부분인데 비엠더블유도 이렇게 운전석 공간에 서랍이 따로 있었어요. 따로 있었고, 스티어링 휠이 지금 보시면 이게 굉장히 전면으로 많이 나와요. 전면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처럼 시트를 뒤로 쭉 당겨 놓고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봐도 어, 상당히 스티어링 휠을 앞으로 쭉 뽑아서 쓸 수가 있으니까 시트 포지션을 더 자유롭게 맞출 수가 있고요. multifunction 스위치와 깜빡이, 방향지시 등이 켜지는 소리.
이렇게 한번 살짝 톡 건드리면 방향지시등이 자동으로 세 번씩 켜지죠. 세 번씩 켜지고 송풍구 디자인도 괜찮고 계기판이 이제 어 여기 이제 그 운전자 시야를 감지하는 그 기능은 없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이 변경된 게 옛날에 에프 삼십은 바늘이었어요. 바늘이었는데 지금은 최신형 아이드라이브 오에스 세븐이 적용된 데다가 계기판 디자인이 새로 바뀐 게 굉장히 이뻐요. 실제로 보면 되게 이쁘고 뭔가 게임하는 것 같고 그런 기분이라 아주 훌륭하고요. 시트에 착석을 했을 때 지금 시트를 가장 낮춰놓은 상태인데 이 가속 페달을 밟는 이 위치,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 딱 센터에 잡혀지는 모습, 스티어링 휠을 제가 운전하기 편하게 이렇게 앞으로 쭉 빼놓고 있으면 음, 시트 포지션이 아주 훌륭하네요. 아주 훌륭하고 내가 왼쪽으로 굉장히 나와 있는 모습 같은데 키가 조금 작으신 분이라고 해도 본네트가 앞에 보여요. 앞에 보이기 때문에 A필러도 작고 전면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여기 발을 페달을 밟았을 때 페달 위치도 훌륭하고 어, 가속 페달을 밟았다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근데 기존 삼 시리즈 대비는 요 안쪽 공간이 조금 튀어나온 것 같아요. 원래 오른발이 조금 더 편했는데 지금 모델은 거의 벤츠와 비슷한 정도로 이 센터 콘솔 사이즈가 굉장히 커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있는 화면은 이제 풀 터치가 가능하고요. 터치 조작이 가능하고 아이드라이브 오에스 세븐이 지금 제가 대충 막 작동을 해보면 엑스 파이브에서 제가 걱정을 했던 부분이 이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이게 좀 불량이 많고 이런 부분이었는데 G 이십삼 시리즈에서는 그런 부분은 안 보여지고요. 음량 다이얼을 이 돌리는 느낌이나 각종 버튼 스위치를 누르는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비상등 위치도 아주 훌륭하고 기어봉이 상당히 예쁘게 변해가지고 기어봉 이게 크리스탈이 적용되지 않아도 오 기존 모델 대비 아주 좋아졌고요. 아이드라이브를 조작하는 휠, 휠의 터치, 각종 홈 메뉴나 미디어를 눌렀을 때 이 버튼을 누르는 느낌, 스타트 버튼이 이쪽으로 이동해 있는 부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삼 시리즈에 적용된 부분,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전면에서 보여지는 이 삼 시리즈 아주 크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야, 이제 버튼 누르는 질감이나 소리, 기어봉, 볼륨 다이얼과 열선 시트, 에어컨 공조기 이런 걸 누르는 버튼의 질감, 에어 컨디셔닝이 작동할 때도 소음 부분에서도 상당히 좀 듣기 좋은 바람 소리가 들려지고요. Ambient light가 프론트부터 도어까지 있는 이 디자인이 상당히 훌륭하고, 스피커 그릴이 뭔가 이렇게 플라스틱이긴 한데 전작 대비 상당 부분 업그레이드가 된 모습이에요. 상당 부분 업그레이드가 된 모습이고, 음, 삼 시리즈 도어 트림 윗부분 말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내장재 질감이나 자세한 내용은 뒷좌석 리뷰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좌석은 받고 트렁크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근데 삼 시리즈가 전반적으로 이 디자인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서 이 문을 닫는 소리도 오, 상당히 좀 묵직한 느낌이 나네요. 야, 이 뭐야? 특히 C필러 부분이 여기에 이게 남아있고 여기 고무가 딱 대져 있어요. 고무가 대져 있는 게 이렇게 막 엄청 좋아 보이진 않는데 좀 특이하네요. 좀 특이해. 여기 끝에 유리 공간을, 유리 사이즈를 더 넓히기 위한 그런 부분으로 보여지는데 그건 또 아니에요. 유리는 여기서 딱 끝나거든요. 유리창은 여기서 끝나는 걸 보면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고무가 고무와 마찰이 돼서 풍절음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을까라는 걱정도 되긴 되는데 그럴 것 같진 않고요. 전면 유리나 측면 유리가 삼 시리즈가 이 정도로 얇았나? 꽤 얇은 모습이에요. 주행하면서 풍절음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적용된 휠, 휠 사이즈가 지금 보면은 런플랫 타이어가 기본이고 둘두로 오공일칠 십칠 인치 휠이 적용된 삼 시리즈 지이십에서는 좀 너무 작아 보여요. 십팔 인치, 십구 인치가 기본으로 딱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은 사이즈고, 이 루프 라인, 이 루프에서 뒤 트렁크로 오는 라인, 이게 역시 비엠더블유다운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이 여기가 음각이 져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딱 나오다가 밑으로 툭 튀어나오는데 에프 삼십삼 시리즈에서 이렇게 조금 끼를 부려놓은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엄청난 변화는 없어 보여요. 이미지와 다르게 엄청난 변화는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여기 이제 트윈 머플러 넣어줬다. 트윈 머플러를 넣어줬다. 그리고 요런데 좀 멋을 부렸다. 디자인에 좀 변화를 줬다. 이런 부분에서 어, 삼 시리즈의 후미 디자인, 제가 이미지만 봤을 때는 앞에보다 뒤에가 더 마음에 들었었는데 뒤에가 지이십 삼 시리즈도 전면부에서 뒤로 이렇게 좁아지는 디자인 타입을 갖고 있다 보니까 뒤에서 그냥 딱 봤을 때는 그냥 삼 시리즈 정도 사이즈로 보입니다. 커 보이지 않는데 C클래스랑 같이 서 있을 때는 꽤 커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토 테일게이트가 삼 시리즈 라인업들에서 다 빠졌다는 거는 좀 많이 속상한 부분이고, 제칠 시리즈에서도 불만이었던 부분인데 요 걸쇠 부분이 기존 삼 시리즈는 여기 플라스틱이 나와 있고 밑에 쪽에서 이제 걸쇠가 나와 있는 타입이었는데 이 꼬챙이가 꽝 찍을 때 내가 이렇게 짐을 빼려고 짐을 빼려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발이 밑에 들어갔다 나온 거예요. 그럼 얘가 자동으로 닫히겠죠? 그럼 머리에 그냥 뻐, 오, 빡 찍히는 게 장난 아닌 충격으로 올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은 좁아진 것 같아요. 삼 시리즈 기존 모델 대비 좀 좁아진 것 같은데 느낌 차인가? 좁아졌든지 아니면 비슷하든지 수준인 것 같고요. 대신 좌우 폭은 기존 모델보다 좀 넓어진 타입이고, 이 트렁크에 지문이 묻지 않게, 특히 검정색이나 쥐색 같은 짙은색 차량에서 여기 지문이 묻지 않게 트렁크를 닫으려면 요 안쪽에 손잡이, 요 안쪽에 손잡이를 갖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이 번호판 떨리는 소리가 이게 너무 좀 듣기 싫어서 이 G 이십삼 시리즈를 구매를 하셨다 그러면 요 안쪽 봉인을 붙이기 전에 여기 마감 테이프 같은 걸 붙여놓으면 이런 소리가 안 나니까 그것도 한번 <laughs> 신경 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이 엄청 궁금하네요. 트렁크가 전 모델보다 좀 넓어졌으면 뒷좌석도 비슷한 공간이겠구나 하겠는데, 트렁크가 이 정도 공간이면 차량 사이즈가 커졌다고 가정할 때 앞좌석과 뒷좌석이 넓어졌어야 되는데 앞좌석은 확실히 넓어진 걸 확인했습니다. 네, 어쨌든 주유구 안쪽에 경유, 애드블루 요렇게 있는 부분까지 살펴보기는 여기까지 하고 뒷좌석 리뷰가 아주 재밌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이야, 힘들다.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네, 뒷좌석으로 왔고요. 삼 시리즈의 뒷좌석에 딱 앉으면서 이 뭔가 익숙한 이 가죽 질감과 센터 콘솔의 느낌, 이 끈, 무엇 때문인가 했더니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엑스 포와 되게 비슷해요. 되게 비슷한 게 이 끈을 제가 항상 지적을 했었죠. 여기에 이 장바구니 끈 같은 거 이거 이거 좀 아쉽지 않냐 이 생각을 했었는데 끝까지 여기에는 가죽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가죽을 사용하지 않고요. 가장 익숙한 부분이 가죽 질감이에요. 가죽 질감이 버네스카 가죽이 다코타 가죽, 기존은 이제 엔트리급이 다코타, 상위 트림이 나파, M 시리즈나 칠 시리즈의 상위 트림은 메리노 가죽 이런 식이었는데, 다코타 가죽 아래 등급이 바로 그냥 인조 가죽이었어요. 인조 가죽이었는데 사실 검정 시트의 삼 시리즈면 정말 그냥 좀 그냥 자동차여야 되는데 이 차량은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고 지금 뒷좌석에 앉아있으면서 좀 깜짝 놀라는 게 이 엉덩이 부분 있잖아요. 방석. 방석 부분이 굉장히 넓어요. 방석 부분이 굉장히 넓어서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뭐야 삼 시리즈 뒷좌석이 뭐가 넓어 좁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착석을 해보면 제가 키가 백팔십칠 센티미터인데요. 제가 다리가 요 정도, 요만큼만 뜨거든요. 앞좌석에서는 여기까지 다 커버가 되는데 이 정도 깊이면 일반인들은 진짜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C클래스를 타면은 다리가 요렇게 떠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방석 여기까지 끝나는 그런 정도라서 삼 시리즈의 바닥 방석 가죽 질감 아주 훌륭하다. 그런데 요 끈, 요 끈이랑 이거를 여기서 끈을 딱 놨을 때 소리, 이게 이 정도로 떨릴 정도면 주행 중에 백 퍼센트 잡소리가 나는데, 이 잡소리가 깔짝깔짝한 소리가 아니라요, 쿵쿵쿵쿵쿵쿵 쿵쿵쿵쿵쿵쿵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런 소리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고, 뒷좌석 손잡이는 체결 아주 훌륭하고 여느 비엠더블유랑 똑같습니다. 가죽 질감과 이 인테리어 느낌이 상당히 좋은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제가 그냥 이거를 딱 했다가 시야를 이렇게 딱 돌리는데 이 전면 시야가 진짜 상당히 훌륭해요. 전면 시야가 그냥 좀 약간 삐딱하게 뭐 이러고 앉아있다 치면 이게 앞좌석인지 뒷좌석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이 헤드레스트도 아주 좁고 길게 돼 있어요. 말상처럼 이렇게 좁고 길게 되어 있고, 이렇게 했을 때도 얘가 면적이 좁고 뒷좌석이 이렇게 푹 꺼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전면 시야가 진짜 많이 뚫려 있어요. 전면 시야는 확실히 비엠더블유가 뒷좌석 시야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뒷좌석 등받이 각도도 너무 서 있거나 그러진 않고 이렇게 불량하게 앉아 있을 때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지금 이런 식으로 앉아 있을 때도 뭐 그렇게 딱히 어, 거슬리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아, 이 헤드레스트 이거 제 살 떨리는 거 <laughs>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고 이걸 접었을 때 운전자가 시야가 굉장히 좋다, 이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헤드레스트의 쿠션이 쿠션이 이게 바로 플라스틱이에요. 이 커버만 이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라서 여기에다가 그 마트 같은 데서 뭔가 쿠션을 대고 싶을 정도로 머리를 대면 어 조금 그냥 그래요. 그냥 그렇고, 뭐 대부분 수입차들, 독일차들 대부분 그러니까 패스하고, 전면 시야가 일단 훌륭한 데다가 전면으로 보여지는 이 인테리어 마감 재질, ambient light 이런 부분이 아주 훌륭합니다. 삐딱한 자세라고 말씀드려놓고 자세를 안 바꾸는 게 이거 되게 편해요. <laughs> 되게 편해서 이 의자가 쿠션이 각도가 많이 달라진 게요. 이렇게 보시나요? 밑으로 쭉 내려가 있어요. 밑으로 쭉 내려가 있어서 앞에 이 무릎 부분을 올려주다 보니까 이 엉덩이 꼬리뼈 있는 데가 또 음, 쿠션이 나쁘지가 않아서 삐딱하게 앉아있을 때 되게 편하네요. 되게 편하고, 요 스위치가 굉장히 귀엽고 앙증맞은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기존에 사용했던 그 일반 플라스틱 대비 하이 글로시 마감된 게 아주 훌륭하고요. 전면에 있는 맵등도 똑같이 하이 글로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썬루프가 요게 펄러기 재질로 바뀌었죠? 펄러기 재질로 바뀌었으면서 전동으로 열리고 전동으로 닫혀요. 예전에는 손으로 이제 수동으로 닫고 여는데 벤츠 C클래스, E클래스, 씨엘에스 다 이게 수동으로 열거든요. 수동으로 여는데 삼 시리즈는 이제 전동으로 개폐가 된다. 그 부분하고, 야, 이 가죽이 이 정도 사용이 됐으면 삼 시리즈 기본형도 솔직히 살만하네요. 삼 시리즈 기본형도 살만한데 제가 이미지 리뷰에서도 지적을 했던 부분이 바로 이 도어 트림의 질감입니다. 도어 트림 질감이 맨 윗부분이 기존 모델 대비는 상당히 개선이 됐는데 여기 이 문짝 옆부분, 옆부분에 가죽을 사용한 것 대비 조금 아쉬운 부분, 살짝 아쉬운 부분이고요. Ambient light가 여기 딱 펼쳐지는 게 문을 딱 열고 있으면은 비상등 깜빡거리듯이 깜빡깜빡거리는 안전에 대한 부분을 신경 썼다는 점. 스피커 그릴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각도도 주고 뭔가 이렇게 좀 괜찮아 보여요. 괜찮아 보이고 윈도우 스위치를 조작하는 느낌, 뭐 여느 비엠더블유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훌륭합니다. 도어 캐치를 열 때, 문을 열 때 이제 딱 뻑, 어, 어, 저기 손가락, 긴 손가락 하나를 넣었을 때 아주 편하게 열 수 있는 그런 정도 수준. 두 번째, 그냥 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손가락으로, 음, 두 손가락? 오히려 두 손가락이 조금 불편한 것 같고, 이 각도나 이런 부분이 아주 훌륭한데요. 삼 시리즈도 문을 열었다가 닫을 때, 와, 이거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오, 밀폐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느낌인데, 요 안에 이, 요 안에 이 플라스틱 질감 느낌이, 이 안쪽 문을 닫을 때 이런 플라스틱 느낌이에요. 뭐 손토끼스 때문에 이런 재질을 해놨는지는 모르겠는데 잡았을 때 느낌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렇게 좋진 않고 깊지도 않아서 그냥 여성의 작은 손 정도 사이즈에 딱 맞춰진 것 같고요. 이 도어 포켓이 상당히 개선된 게요. 일 점 오 리터짜리가 그냥 들어가요. 그냥. 어라? 분명히 눈으로 봤을 땐 그냥 들어가는데? 어, 살짝만 힘을 주면 <laughs> 들어갑니다. 살짝만 힘을 주면 들어가서 이거를 넣고도 옆에 물티슈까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도어 트림의 활용도는 아주 좋다. 그리고 여기 그물망, 이거 이 정도 장력이면 이런 생수 같은 거, 생수 같은 거 한 일주일만 딱 놓고 있으면 이렇게 벌어져 있을 것 같은 그런 정도 수준의 장력입니다. 장력이고, 이 송풍구 위에 눈으로 보여지는 플라스틱 질감은 그냥 그렇고요. 송풍구에 들어가 있는 플라스틱도 쉽게 부러질 것 같은 그렇게 막 그렇게 좋지 않은 질감인데, 쓰리 존 air conditioning이 기본 적용되어 있고 유에스비 잭이 두 개, 시거잭 하나, 이렇게 보여질 때 이 테두리 마감 재질은 아마 그 기스도 그렇게 막 취약한 것 같은데 왜 이런 플라스틱을 썼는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정도 질감이고요. 유아용 카시트를 고정하는 이 부분이 옛날 생각하면 진짜 너무너무너무 많이 편해진 그런 부분입니다. 유아용 카시트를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고, 시트벨트를 했을 때 느낌을 한번 볼게요. 음, 뭐 시트벨트 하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당겨지는 느낌이 이 시트 포지션에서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고요. 음, 튼튼해. 오, 굉장히 예민하네. 어휴, 만족합니다. 안전해 보여요. 굉장히 튼튼하고, 여기 안쪽에서 이 차량의 컬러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고무 마감, 고무 마감, 플라스틱 테두리 마감, 테두리 마감, 도어 트림 마감이 되어 있어서 문을 열기 전까지는 이 차량의 컬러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없을 만큼 도어 마감이 상당히 잘 되어 있다. 유리를 조금 얇은 유리를 썼다고 해도 풍절음 부분에서도 어, 꽤 유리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컵홀더를 한번 사용을 해봐야죠. 근데 이게 엑스 쓰리랑 똑같아 갖고 얘도 분명히 잘 안 닫힐 거예요. 뭐야? 엄청 잘 닫히네. 엄청 잘 닫히네. 개선이 된 모델이에요. 부품이 중간에 개선이 됐나봐요. 잘 안 닫혔었는데 잘 닫히네요. 그냥 컵을 놨을 때 잡소리 부분에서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별도의 여기 뭔가 그 수납 공간 같은 건 없어요. 컵을 여기다 놓고 내가 편하게 앉아있을 때 팔을 놓기에 부담 없는 사이즈입니다. 부담 없는 사이즈고요. 컵을 중간에 사용하기에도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위치에 컵홀더가 있고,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고, 요 뒤에 등판 위쪽에도 고무가 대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닫았을 땐 소리가 안 나는데 열 때 소리, 이게 조금 거슬립니다. 그리고 오, 뒷선반 재질도 훌륭하고 헤드라이너도 괜찮고, 제가 지금 천장에 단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천장 공간도 괜찮고, 뭐야? 삼 시리즈 되게 괜찮네요. 근데 가운데 좌석은 되게 좁아 보이네. 이게 제 키가 백팔십칠 센티미터인데 운전할 때 편한 자세와 조수석에 탔을 때 편한 자세보다 등받이를 조금 앞으로 해놓은 그런 정도 수준인데요. 솔직히 기존 에프 삼십삼 시리즈도 에프 텐 오 시리즈랑 비교했을 때 실내 공간에서 의외로 괜찮았거든요. 지금 모델도 지 이십삼 시리즈랑 지 삼십오 시리즈랑 실내 공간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물론 이게 좌우 폭에서는 차이가 조금 느껴지는데 앞뒤 공간이나 전반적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으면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가운데 좌석은 음. 뭐 어쨌든 이렇습니다. 이제 뒷좌석에 타고 내리는 거에서는 분명히 지삼공오 시리즈와 지이공삼 시리즈 차이가 클 것 같은데 아주 빠르게 탑승을 하면서 그 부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를 타고 내리는데 편하냐 불편하냐 이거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어 근데 이 휠하우스, 휠하우스도 가죽으로 쫙 마감되어 있고 문이 은근히 많이 열려요. 은근히. 아, 아우, 아우, 아파. 무릎팍을 찍어버렸네요. 아, 이 정도입니다. <laughs> 욕심이 좀 과했나봐요. 아우, 아파. 아우, 아파. 무릎팍을 탁 찍어버렸어요. 아, 뭐 어쨌든 뒷좌석 리뷰는 이 정도면 충분히 내용 전달을 해드린 것 같고요. 삼 시리즈에서는 뭐 이 정도 수준보다 더 잘 나오는 이 등급의 자동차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내 공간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스팅어나 지칠공보다도 훨씬 넓거든요. 지금 앉아있는 공간이. 실제 착석을 해가지고 이 운전을 했을 때 뒷좌석에서 이렇게 타보면 꽤나 괜찮다. 등받이 각도도 나쁘지 않다. 눈으로 보여지는 부분도 훌륭하다. 역시 자동차는 신형이 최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삼 시리즈의 가격을 생각을 하고 이걸 또 보면 그냥 적정가보다 조금 비싸게 나온 것 같아요. 아직도 느낌은 적당한 가격보다 조금 비싸게 나온 것 같아서 예전처럼 옵션을 조금 빼고, 왜냐면은 지금 기본형이 이 정도면 이 정도 옵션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 여기서 조금 뺄 수 있는 거는 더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게 뭐 한국 사람이 다 옵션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해외에서 기본으로 가격이 책정이 되고 기본으로 옵션이 패키지로 이렇게 묶여서 있어요. 옛날이랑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쩔 수가 없겠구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BMW 삼 시리즈 이 차만 봤을 때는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차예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차인데 가격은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조금은 들어요. 조금은 드는데 지금 그래도 BMW G20 3 Series 계약이 꽤 많아요. 꽤 많고 삼이공 디보다는 삼삼공 아이에 오히려 계약이 몰리고 있고 삼이공 아이가 나중에 나온다고 하면 그 모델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아주 오랫동안 베스트 모델이 되지 않을까. 아주 훌륭하다. 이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쨌든 삼 시리즈 리뷰, 이번 리뷰부터 제가 좀 방식을 바꿨어요. 좀 더 정보 전달을 많이 해드리기 위해서 이번 삼 시리즈 리뷰부터 편집 방법을 바꿨는데 개선할 부분, 보완할 부분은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방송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